매일 꿈에 나오는 노인, 현실에서도 마주쳤습니다.
그 노인은 처음엔 그냥 이상한 꿈속 인물이었습니다. 뿌연 안개 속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서 있었죠. 말도 없고 표정도 없이 그저 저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.
노인의 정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
이상했던 건 그 꿈을 매일 꾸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정확히 같은 장소, 정확히 같은 노인, 정확히 같은 눈빛. 그리고 일주일째 되던 날, 현실에서 그 노인을 마주쳤습니다. 평소처럼 버스를 기다리다 길 건너편을 보는데 낯익은 실루엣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허름한 코트, 검은 모자, 그리고 웃지도 않는 얼굴. 이상한 건 주변 사람들 중 그 노인을 신경 쓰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. 제가 고개를 돌리는 순간 사라져 있었습니다. 그날 밤 꿈속 노인은 말했습니다.
곧 기억날 거야.
그 이후로 제가 가는 곳마다 어김없이 그 노인이 있었습니다. 지하철 창 너머, 병원 대기실, 심지어 제 회사 건물 앞. 사람들은 여전히 아무 반응이 없었죠. 마치 저만 볼 수 있는 존재처럼. 최근에서야 알게 됐습니다. 10년 전 그 노인과 관련된 사고가 한 번 있었단 걸요. 그때 사고로 어린 시절의 기억 일부를 잃었다고 합니다. 기억은 잊혀진 게 아니라 숨겨진 걸지도 모릅니다.
리얼밤이야기, 그 노인은 지금도 제가 잊었던 어떤 날의 현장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